안녕하세요. 신앙을 가장 정통하게 강의하고 나누는 신학개론 목요 강좌 벌써 열네 번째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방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방교회의 전통을 유지하면서 어, 교황의 통치권에 속하는 동방 카톨릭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카톨릭은 서방 카톨릭 교회지만 우리 서방 카톨릭 교회 안에서도 초기 천년의 신앙을 당연히 우리의 전통으로 전승으로 유지하고 그 토대 위에서 성장하기 때문에 서방 라틴 교회라고 하지만 서방 라틴 교회 안에도 동방교회 전승을 수용하고 동방교회의 그러한 신앙을 계속 유지하는 동방 카톨릭 교회가 있어요. 예를 든다면 유크레인이라고 하는 나라에 동방 카톨릭 교회가 있고요. 또 동방 정교회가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전례와 같은 신앙을 생활하면서도 교황님을 인정하는 교회가 동방 카톨릭 교회예요. 그리고 그 우크라이나 지역 그, 그 나라의 동방 정교회에 속한 교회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이 차 바티칸 공의의 여러 교령 중에서 동방교회에 관한 교령이 있는 것도 동방 카톨릭 중에서 교황의 수위권을 인정하고 생활하는 동방교회 초기 신앙, 동방교회 초기 전례를 계속 유지하고 살아가는 그 교회를 말합니다. 이렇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방교회 전통을 유지하면서 교황의 통치권에 속하는 동방 카톨릭 교회가 있다는 것이죠. 또 우크라이나 같은 유크레인은 동방정교회, 가톨릭 교회로 정말 들어온 동방 카톨릭 교회가 있습니다. 루마니아나 헝가리 등 동유럽의 국가들, 그리고 인도에도 인도 남부지방 케랄라 지방의 성 토마스 어, 교부를 믿고 있는 그 토대로 하는 그 성 토마스 전례를 하고 있는 케랄라 지역의 동방교회도 있거든요. 토마스 성인께서는 이제 동방 인도를 가서 전교한 그런 그 전통을 가져서 인도 교회의 남북 지역에 굉장히 많은 성소자들도 있고요. 어, 동방 우리 그 토마스 성인의 그런 전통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가톨릭이 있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인도에도 동방 가톨릭 교회가 존재하고요. 또 동방 말씀드린 대로 가톨릭 신자들은 이 차 세계대전 전후로 현재까지 미국이라든가 또 이게 호주라든가 남미 이쪽으로 이민을 했어요. 이민을 해서 신앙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저도 로마에서 공부할 때 방학 두 번을, 대개 이제 방학은 육, 칠, 팔, 구, 사 개월 정도 방학을 하거든요. 로마에서는.
두 번의 방학을 제가 미국 본당 미시간에 있는 미시간주의 가장 두 번째로 큰 도시, 큰 도시, 캐피탈 도시는 디트로이트고요. 굉장히 이제 동쪽에 있는 거고, 미시간주 손바닥만한, 손바닥 모양의 주 아니겠습니까? 그 중앙에 에, 그, 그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도시가, 아, 갑자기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지역에 제가 가서, 어, 방학을 보내면서, 어, 본당 신부님이 동방 카톨릭 그 공동체 미사를 하시길래 저도 자주 가가지고, 어, 동방 카톨릭 비잔틴 전례를 참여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 오래전 얘기죠. 한 이십 년, 이십오, 육 년 전 얘기, 얘기죠. 예. 그런 점에서, 에, 미국이라든가 또 호주라든가 남미 외에 많은 이 이 차 세계대전 전후로 해서 동방 카톨릭 교회가 이주해서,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선언한 동방교회 교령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방 카톨릭 교회를 위한 교령입니다. 그리고 현대 한국 교회 신자들의 영적 갈증을 해소하는 방법에는 동방교회 신학에 근거하는 영성과 기도, 명상, 수행 등의 방법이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바로 이 점들이 우리에게는, 에, 유익한 초기 천년의 전승을 우리도, 어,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언제입니까? 벌써 이십 년 전에 우리 한국 교회에 신흥영성, 신흥종교가 아주 많이 영향을 줄 때에 주교회의 차원에서 신흥영성, 신영성, 신흥종교에 빠지거나 그걸 이겨내기 위한 대책으로서 많은 수도원이라든가 우리 교회의 기도 프로그램이라든가 영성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그런 그 모임과 회, 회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참여하면 저도 이천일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대전교구 사목기획국장을 역임하면서 그 당시에 전국에 이런 그 유사영성, 유사영성 대책위원회의 주교회의에 함께 참여해서 어, 우리 그리스도교, 특히 카톨릭의 수많은 카톨릭 수도원 전통과 전승과 기도 방법이 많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뭐 예수회의 이냐시 영성 수련이라든가, 또 깔멜의 우리 데레사 영성이라든가, 또 불란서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성모 성심회라든가, 또 후고 성인의 이런 그 영성이라든가, 또 평신도이시지만 이태리에서 많은 활약을 했던 말씀의 영성이라고 할 수 있는 포콜라레라든가, 그러니까 우리 가톨릭 안에서는 수많은 영성의 보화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 저는 어, 물론 토마스 키팅 신부님이 말씀하시고 향심기도 또는 구심기도 이렇게 여러 가지 기도 방법들도 있고, 또 분도 성인의 영성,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 또 도미니코 성인의 영성, 빈첸시오 성인의 영성. 영성은 사람 이름을 살아가는, 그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영성이죠. 영성은 그 모델이 있어야 되는 건 영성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개신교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영성생활하기가 참으로 협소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말씀 중심의 신앙, 말, 오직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가톨릭 안에서는 수천 년 내려오면서 수많은 영성가들이 있었거든요. 바로 성인들도 그렇고 수도원을 창설한 분들이 그런 분들이죠. 그런 점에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것을 다 우리가 이제 해나갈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천년에 우리 가톨릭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는 초기 천년의 영성, 그 기도 방법, 그것들이 동방교회에 남아있지만 동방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톨릭의 가장 중요한 뿌리, 수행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동방교회들은요, 보편교회에 얼마나 많은 공헌을 해왔고 할 수 있는지 역사가 그걸 증명하죠. 그리고 전통과 수많은 교회 제도가 그것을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룩한 공의회는요, 이런 교회의 영적 유산을 마땅히 존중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온 그리스도 교회의 유산, 즉 교회 유산이라고 우리 확언하고 있는 것이죠. 동방교회의 진정한 신학의 전통은 성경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매일 말씀 십 분 강론도 역시 교부들의 성경 주석을, 주석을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익숙하게 된다면 더욱더 알아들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교부들의 영성 강해, 영성주의 차원에서의 강론을 제가 참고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 교회 가장 첫 번째 영성의 텍스트는 성경이에요. 복음 말씀에 대한 성경을 여러분들 매일 십 분 강론 계속 들으시면은 익숙해지시고 그 살아있는 상징의 속에 있는 생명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그 많은 양들을 여러분 다 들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선택해 들을 수 있어요. 다만 중요한 것은 제가 팁을 좀 드리면 주일 복음 말씀 정도만이라도 제가 말씀드리고 올려놨던 유튜브라든가 우리 본당 채널 원의 주일미사 강론을 자세히 면밀히 들으시면서 그 안에서 한두 가지 내가 실천할 사항이 무엇인가를 뽑아가지고 살아가신다면 그것이 바로 성경을 생활하는 것이죠.
그런 점들을 여러분도 훈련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초기 천년의 이 신앙생활의 뿌리는 성경이고, 두 번째는 전례생활입니다. 미사성제지요. 물론 우리는 라틴, 로만 카톨릭의 라틴 로마 전례를 따르고 있지만 비잔틴 전례도 상당히 풍요롭습니다. 저도 미국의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본당에 있을 때 그 본당 신부님과 같이 동방교회, 그때는 유크레인 그 공동체인데 우크라이나 카톨릭 동방교회 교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이제 에, 짐 신부님인데, 에, 제임스죠. 짐 신부님과 함께 매주 가서 오후에 가서 동방 유크레인 캐토릭 비잔틴 전례를 집전하면서 저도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전례 생활로 육성되고 표현되고 살아있는 사도 전승과 동방교부들 그리고 영성가들의 저술들에서 양식을 얻고 올바른 생활을 할 수 있으며 그리스도교 진리의 완전한 관상을 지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칠판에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만은 동방교회 특징들 중에서 기도와 또 신학도 역시 서방교회는 지성의 신학이지만 동방교회 초기 천년은 마음의 신학이에요. 또 영성도 우리 두 번 우리 카톨릭 라틴 카톨릭 교회의 영성은 지성의 영성이에요. 근데 동방교회의 영성은 마음의 영성이에요. 이걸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지도를 한번 제가 음, 그려볼게요. 지난번에 그렸던 걸 한번 예, 축소해서 이제 그려보면 다시 이, 이, 이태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게 그리스에다가 이렇게 조금 개척 싸움을 했어야 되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베리아 반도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너무 흑해인데 너무나 넓었나. 그리고 이제 이제 아테네. 여기서 보시면 이게 로마고요. 그 다음에 아테네, 테살로니, 아니, 코린토, 테살로니카, 여기가 이제 말씀드리는 아토스 반도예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 지역이요, 이렇게 세 개의 뭡니까? 예, 베이라고 하나요? 베이라고 하나요? 예, 협곡 같은 게 이게 바다고, 근데 여기 가운데일 겁니다. 가운데에 이게 세인트 성 아토스 산이에요. 아토스. 아토스 성산이라고 합니다. 아토스. 아토스 산, 성산. 이 반이, 이 반이 전부 다 수도원이에요. 이 반. 이 바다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이제 바다예요, 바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바다라 못 나와. 이 바다, 바다에 바다.
이거 반도잖아, 반도잖아. 베이가 아니라 반도. 세 개의 반도가 있는데 세 개의 반도 이쪽에 전부 다 이게 다 수도원 공화국이에요. 수도원. 참 재미있게 말씀드리면 우리 서방 라틴 교회에서 비자 받고 드, 들어가는 데는 바티칸 시티, 바티칸 국이죠. 바티칸 시티도요, 그건 나라기 때문에 비자 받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라틴 교회에 에, 비자 받고 들어가는 상징적인 것은 바티칸, 로마 바티칸 시국이라는 것이죠. 세상 안에 있죠. 그죠? 세상 안에. 그 다음에 이 동방교회에서 유일하게 에, 비자를 받고 들어가는 데가 바로 테살로니카가 여기 있고요. 테살로니카 좀 지나면 여기, 여기가 테살로니카고 좀 지나면 반도가 세 개가 있는데 반도 세 개 중에 지금 확실하게 오래돼서 기억이 안, 요 세 개 중에 가운데일 겁니다. 가운데는 좀 모르게 가운데일 건데 이것이 성 아토스 성산인데 여기에 들어가려면 비자 받고 들어가야 돼요. 저도 이제 가서 비자를 받고 들어갔거든요. 이쪽 에게해인데 에게해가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요. 이 아토스 성산은요, 남자 수도원들이 다 들어가요. 전 세계 동방 수도원뿐만 아니라 우리 한때는 우리 베네딕토 수도원도 이쪽에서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에, 없는데 바로 이곳은 그 비자를 받고 들어가는 아토스 산이고 여기에는 전 세계 모든 동방교회 대표적인 수도원들이 다 모여 있어요. 이곳이 바로 수도원입니다. 수도원. 바티칸은 시국이고 라틴교회죠. 희랍교회, 동방교회에서의 비자 받고 가는 것은 수도원이라는 거죠. 따라서 바티칸은 마르타의 모습, 이쪽 그 희랍교회의 이 아토스는 마리아의 모습, 여기는 관상의 측면, 이쪽은 일하는 측면, 둘 다 같이 조화를 이뤄야 되겠죠. 저도 이쪽에 가봤는데 이쪽은 여자는 못 들어가, 남자만 들어가야 돼. 강아지도 암캐만 들어가야 되고 모기도 농담 같지만 숫모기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것이 이제 그 아토스 산이고요. 아토스 산이고 그 다음에 콘스탄티노플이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복습을 해보면 여기 알렉산드리아 교회, 여기가 이제 안티오키아 교회, 여기가 예루살렘, 여기가 나자렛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교부시대가 지난 다음에 그렇게 이제 그 흐름이 됐었죠. 이 반을 가르면 이쪽과 이쪽, 다시 말씀드리면 초기 천년의 그리스도교의 영성과 신학은 플라토니즘의 토대를 두고 복음의 영성을 살았은 거예요. 두 번째 천년, 다음에 시즌 투에서 이제 이천 년 이 신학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두 번째 천년의 철학적 토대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이라는 거죠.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정확하게 토마스 아퀴나스가 계승해서 발전시켰는데 플라토니즘은 초기 교회, 초기의 천년이기 때문에 바로 저쪽과 이쪽의 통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 천년의 발전은 이쪽에서 발전됐기 때문에 주로 마음의 신학, 마음 신학, 마음의 영성, 마음 기도, 이렇게 이렇게 발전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도하고 명상을 하지만 마음의 신학과 마음의 영성을 초기 천년의 동방교회에서, 동방교회라고 하지만 우리 카톨릭이 마찬가지예요. 구심기도라든가 향심기도가요, 미국의 키딩 신부님께서 초기 교회의 이 그 초기 천년의 마음신학과 마음영성, 마음기도를 토대로 한 거기에 예수기도라는 게 있거든요. 예수기도, 예수기도, 예수기도의 마음기도 토대를 둔 서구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기도가 향심기도고 구심기도, 심자가 들어가잖아요. Centering prayer, 집중기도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점들을 봤을 때에 처음 천년에는 기도, 마음의 신학, 마음의 영성이 이 헤시카즘이라고 하는 그 고요주의, 침묵주의, 정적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초기 천년은 마음의 영성인 거예요. 마음의 신학이고요. 또 마음의 기도고요. 근데 우리 로만 카톨릭 교회는요, 두 번째 천년도에 발전된 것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바탕으로 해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은 뭡니까? 질료와 형상으로 모든 실체가 형성됐고, 이 실체로 형성된 질료와 형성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생활하고 있, 있는 것이죠. 그죠? 목적인 것. 그 다음에 동력인, 누구에 의해서 움직여진, 스스로 못 움직이니까 누구에 의해서 움직이냐고요. 신은 최고의 합목적적인 존재가 신이고, 동력으로는 그 움직이지 않는 부동의 원동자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세밀하게 아리스토텔레스는 두 번째 천년에 라틴 교회, 우리 서방 교회에 토대를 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 위에서 복음의 영성이 만나기 때문에 지성의 영성이고 지성의 신학이고 지성의 기도예요. 우리 가톨릭 기도 보세요. 전부 다 지향이 있어야 돼. 지향. 지향이 있으면서 기도하고 세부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도 굉장히 오래된 맞는 기도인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이 지성의 기도도 너무 좋아요. 공부 많이 시키잖아요. 근데 그 바닥으로 본다면 한국 분들도 역시 마음의 영성, 생각 없이 기도해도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특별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를 동쪽으로 해서 이 동방교회는 마음의 신학, 마음의 영성, 마음의 기도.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서방은 지성의 영성, 지성의 신학, 지성의 기도. 근데 이것은 두 번째 천년도에 발전된 거고, 이거는 첫 번째 천년도에 발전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톨릭은 두 개 다가 우리 가톨릭의 전승이라는 거죠. 거기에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영향을 우리가 서로 어, 마음의 영성, 마음의 신학, 마음의 기도가 훨씬 더 우리 심연의 밑바닥에 있다는 것이죠. 이 마음의 기도와 마음의 영성과 마음의 신학은요, 관상의 핵심이 있는 거예요. 관상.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초기 천년의 교부들도 마찬가지고 초기 천년의 기도라든가 신학의 목표는 뭐라고 그랬어요? 삼위일체 신앙을 관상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삼위일체 신비를 관상하는 건데 그 신비 관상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건 뭡니까? 바로 이 지상에서 우리 이웃들과 하나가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유명한 말씀을 한 헨리 나윈이라는 우리 예수의 신부님의 그 말씀이 있었어요. 예수님 말씀, 그 헨리 나윈 신부님 말씀을 잘 요약해서 볼 수가 있는 건데, 첫째, 내가 나를 만나고자 내 안에 들어가면 나는 보이지 않는다. 하느님을 만나고자 하느님 안에 들어가면 하느님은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내가 이웃 안에, 이웃 안으로 들어가면, 이웃을 만나면 그곳에 하느님이 있고 바로 내가 있다. 헨리 나윈 신부님이 하는 영적 통찰이에요. 어떤 걸 얘기합니까? 하느님 없이 나만 추구하면은 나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고, 하느님 추구한다고 하느님만 만나면 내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Neighborhood, 인간, 우리 이웃을 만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향해 가면 그곳에 하느님이 있고 바로 나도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동방교회의 영성과 서방교회의 영성을 잘 표현하는 거예요. 동방교회의 영성은요, 하느님을 만나는 곳에 집중했어요. 서방교회의 영성은요, 인간을 만나는 데 집중했단 말이죠. 이제는 제 삼천년기 신앙, 삼천년기 영성, 삼천년기 기도, 사람 안에서 하느님과 인간을 만나야 되는 영성은 그 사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하느님이고 인간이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그런 부분들이 우리는 상당히 영향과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우리 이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마음의 영성과 마음의 신학과 마음의 기도를 여러분들 추구하시길 바라고, 우리 가톨릭의 이 지성의 영성과 지성의 신학과 지성의 기도, 지금까지 해온 것이 우리 지성의 기도고 지성의 신학이고 지성의 영성이에요. 근데 보십시오. 묵주 기도가 완전한 지성의 기도고 완전한 묵상의 기도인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반복하고 만트라처럼 기도를 드리잖아요. 스스로 우리는 우리식의 마음의 기도를 드려왔던 겁니다. 틀린 게 아니에요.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그죠? 어, 반복하는 만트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여기 그 뭡니까 오십사 일 기도 뭐 무슨 기도 있는데, 지난번에 언제 우리 회장님을 만나셔, 옛날에 우리 원로 회장님 만나셨는데 회장님 질문이 그래요. 신부님 오십사 일, 구 일 기도랑 오십사 일 기도를 끝내야 되는데, 아 신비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빛의 신비가 생겨서 하다 보면 오십사 일이 안 맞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말씀하시길래 잘 그 지향을 두고 기본을 철저히 지켜서 편하게 하세요. 빼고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합쳐서 좀 며칠 더 하셔도 괜찮고, 딱 정해진 게 아니고 그 흐름들 속에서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예, 방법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동방교회의 신학과 영성의 특징은 마음의 신학이고 마음의 영성이다. 한국 심성과 정서와 연관되는 점이 있다는 말씀을 저는 드리는 거죠. 따라서 한국 교회는 영적 갈증과 신앙의 토착화를 위해서 초기 천년의 신학과 신앙과 영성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믿는 거예요. 그 중에 저도 그런 초기 천년의 영성을 지금 두 번째 초기, 두 번째 그 신앙을 살고 있는 우리 라틴 서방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아시아의 한국, 일본, 중국 이쪽을 겨냥해서 대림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아시아 문화와 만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브릿지 같은 거. 마음은 우리 아시아의 가치예요. 서방은 지성의 가치예요. 그런 점에서 초기 천년 동방교회에서 영적 수행의 중심은 마음이었다는 것이고, 마음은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이고 관상의 기관입니다. 마음의 영성, 마음 기도는 말씀드린 대로 초기 천년의 동방교회 영적 전통인 헤시카슴. 이 헤시카슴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헤시카슴은요, 어원적으로 침묵, 고요를 의미합니다. 이 헤시카슴을 출발하는데 침묵과 고요라고 하는 것은 우리 분주함 속에서 우리는 치유되는 것이 어렵습니다. 마르타의 분주함은 마리아의 침묵 안에서 훨씬 더 돋보이고요. 마리아의 침묵은 마리아의 이런 업적, 선행에서 훨씬 더 내력, 내적인 것을 든든하게 합니다. 마리아와 같은 마르타, 마르타와 같은 마리아. 마음의 영성에서 지성을 만나고 지성을 토대로 해서 마음을 만날 수 있는, 섞으라는 것이 아니라 잘 밸런스, 균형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동방교회의 이 초기 천년의 신앙의 특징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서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 오늘 네 번 강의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하나하나 더 정확하게, 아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마 한국에서는 제, 제가 이제 오래전에 한 이십오 년 전에, 이십칠 년 전에 강의한 기억이 나고요. 저는 그런 점에서 동방교회 신학의, 동방교회 영성의 고유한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고유한 가치. 아마 이것도 제가 볼 때는 한 서너 번 강의, 아니 좀 더 연장해서 한 다섯 번 정도 강의한다면 십사 강이니까 십오 강부터 한 시즌 원을 제가 이십 강 정도 생각을 했는데 그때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고 안 되면 한 십구 강도 괜찮으니까요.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한국 사람들의 마음은 초기 천년의 마음 신앙과 유사하게 닮았다는 말씀드리고, 또 한국 사람들은요, 또 공부를 열심히 잘하기 때문에 지성 영성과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음과 지성이 만날 때 행동은 힘차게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든든한 마음의 영성으로 행복한 삶이 되기를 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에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